안녕하십니까, 다마마예요. <laughs> 아, 왜 이렇게 얌전하냐고요? 날씨가 더워서요. 약간 더위 먹었나 봐요. 아, 오늘도 하루 열심히 살았거든요. 아, 근데요, 저 옷 입은 거예요. <laughs> 이거는 앞치마고요. 요거는 티셔츠예요. 오해 말아주세요. 저 옷 입은 여자예요. 제가 오늘 그 초보자들을 위한 다육추천 네 번째 시간. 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거는 웅동자 금이에요. 근데 지금 옛날에는 굉장히 거했어요. 거하고 했던 건데 어느 순간 이제 비싸서 그런지 별로 유통이 안 되고, 또 이제 그 찾는 분들도 별로 없고, 그러니까 많이 시중에 있어야 또들 구매를 하시는데, 그런데요, 왜 그렇게 요새 사기 힘든 웅동자 금을 하느냐. 제가 6년 동안 이 다육 매장을 하면서 이제 보니까 잘 안 죽어요. 저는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것 중 기준이 제일 첫 번째는 잘 안 죽는 거, 또 제가 잘 안 죽인 거, 그런 거를 이제 추천해 드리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그런 오해 없으셨으면 좋겠고요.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지금 얘도 물이 빠져요. 그래서 여기가 왜 얘가 웅동자 금이냐면, 그냥 이렇게 초록색으로 된 건 웅동자인데 금이 들었다고 해서 요건 웅동자 금에서 요 발톱이 곰발바닥 같이 생겼다고, 아니 잎장이 곰발바닥처럼 생겼다고 해서 웅동자 금이라고, 웅동자라고 이름이 붙여졌다고 그래요. 근데 이 끝 라인이 빨개지면 너무너무 그냥 또 매력적이에요. 이 아이 매력이 그거고요. 근데 얘는 특별하게 요란스럽게 더 많이 변한다거나 뭐 꽃을 피운다거나 꽃대를 올려준다거나, 꽃은 가끔 한 번씩 펴요. 꽃을 피는 건 제가 봤어요. 봤는데 또 꽃도 예뻐요. 예쁜데 일단은 우리 집에서 해가 그렇게 많지 않아도 목숨을 부지할 수 있고, 해가 많으면 더 예뻐질 수 있고, 모든 게 그렇긴 하지만 그래도 이 아이는 그렇게 까다롭지 않은 그런 품목이라서 제가 오늘 웅동자 금을 여러분들한테 소개시켜 드리고요. 물론 이제 뭐 이 아이 제가 여러분들도 저기 하시잖아. 이거 뭐 어떻게 심으면 모양단지가 날까 그거 궁금하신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이제 이탈리아 볼로 이제 아래에 배수층을 좀 만들어 주고요. 얘 아이는요, 뿌리가 좀 큰 편이에요. 그래서 제가 합식을 좀 해볼까 해요. 아니, 뿌리가 커서 합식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. 말이 막 헛나와. 더위 먹었다니까요, 오늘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뿌리가 있어요. 그래서 요래 정리. 얘 우리 흙으로 심어줬던 애예요, 얘가.
별로 이렇게 뭐 잎장이 막 는다거나 그런 것도 없고요. 그냥 있어. 얘는 잘 크지도 않아. 물론 이제 물을 많이 주면은 더 많이 크겠죠. 근데 <laughs> 제가 누구예요? 또 물 잘 안 주는 사람 아니야. 여러분들한테 저면하세요, 저면하세요 그러면서 물 잘 안 줘요. 이 아이도 사실은 저면을 해줘야 되는데 올해 한 번도 못 해줬어요. 한 번도 못 해주다 보니까 얘가 그냥 얼음땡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래요. 그냥 아, 내가 뭐 그다지 뭐 많이 뭐 저기 막 그렇게 큰 변화를 원치 않아 그러면 이쁜 아이 사다가 그냥 물 많이 안 주고 그냥 보시면 돼요. 얘뿐만이 아니라 다 다른 다육식물도 그래. 근데 내가 어느 정도 물을 줄 때 주고 정성을 들이냐에 따라서 애들이 많이 모양이 달라진다는 거죠. 웅동자금 또한 그래요. 얘도 제가 아마 저면을 해주고 막 이랬더라면 지금의 이 모습보다는 훨씬 더 아름다웠을 거야. 뭐 이제 아우 그럴 거야. 아우 뭐 할 게 없으니까 저렇게 똑같이 그냥 맨날 분갈이나 하고 있다고. 근데 분갈이 하는 영상은요, 뭐 많이 많이 해도 지나치지 않은 것 같아. 왜냐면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다 그래도 또 하시려면 잊어버려. 그래서 우리 그거 있잖아요. 학교 다닐 때 반복학습. 한 번 하고 또 외우고 또 하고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습득이 되잖아. 그래서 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. 분갈이도 자꾸 자꾸 이렇게 제 영상을 많이 보시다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저처럼 하게 되는 거예요. 그냥 몸에, 눈에 익힌 것이 그냥 몸에 흡수가 돼서 그대로 이제 여러분들도 따라할 수 있다는 거죠. 아, 요렇게. 그러니까 웅동자금은요, 물론 하나 심는 것도 예쁘지만 저 앞에 제가 식재해 놓은 것처럼 합식을 하는 것이 훨씬 더 예쁘다는 거. 거기다가 또 이렇게 기왕이면 화분까지 맞춰서 이걸 한번 대보는 거예요. 얘가 이렇게 심었을 때 예쁠까 안 예쁠까? 역시 제 예상이 맞았어요. 예쁠 것 같아요. 저는요, 이 뿌리를 그냥 놔둘 거예요. 그렇게 뭐 많이 건들지 않고 놔두고 있다가 물을 확 줘버릴 거야 그냥. 그래서 잘못되지 않아요. 왜냐? 얘는 오래된 애거든요. 정말 오래됐어요. 우리 집에서 5년 됐어요. 아, 5년 동안 이걸 판매를 안 하고 뭐 했는지 몰라요. 빨리빨리 판매를 하고 또 딴 걸 갖다 놓고 판매를 하고 그래야 되는데 무슨 골동품도 아니고 왜 지니고 있었는지 몰라. 그리고 별로 크지도 않았어 얘가. 왠지 아세요? 저면을 안 해줬거든요. 그냥 물만 줬어요 그냥. 근데 또 왜 있잖아요. 잎장이 두꺼워서 살찌워야 되는 애들, 그런 애들은 또 제가 저면을 해요. 저면을 해야지만이 걔가 제 모양이 나오는데, 이 아이도 만약에 저면을 해줬다면 아마 잎장은 훨씬 더 많아졌을, 풍성해졌을 거예요. 그래서 더 많이 컸을 거야. 아까 보셨잖아. 그냥 농장 흙이 아니고 건달토로 심어져 있는 거. 건달토로 심어서, 그러니까 오래되다 보니까 그냥 일반 흙에서는 영향이 없어서 얘가 상태가 너무 안 좋았었어요. 그런 것을 건달토로 바꿔줌으로 인해서 얘가 이제 꼴을 자기 모습을 갖추게 된 거죠. 뭐 꼴 그런 거 하지 말고 교양 있게 모습을 갖추게 되었답니다.
이제 말 좀 교양 있게 하고 우아하게 하고. 어느 분이 오늘 그러셨어. 저 이제 저의 그 구독자님이시라고 다 이제 오셨는데요. <laughs> 나의 구독자라니까 참 있어 보인다. 오셨어요. 오셨는데요. 처음에 그분은 유튜브 영상을 잘 안 보셨대. 애니빵을 좋아하셨대. 애니빵. 난 또 애니빵 그런 거 게임하는 거 싫어하거든요. 별로 그거는 별로 이렇게 저하고 안 맞아요. 근데 그분은 이제 애니빵을 이제 하시다가 어떻게 유튜브를 보시다가 이제 제 영상을 보시게 됐나 봐요. 그래서 어머 저 아줌마 참 푼수다 이제 그러셨대. <laughs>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뭐 한두 분이시겠어요? 그렇지만 세상에 제일 좋은 게 푼수 같아. 왜냐면 머리 쓸 일이 없거든. 푼수들은 그냥 하는 거야. 그렇다고 남한테 해 안 줘요. 남한테 해주는 푼수는 안 좋은 푼수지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해는 안 주면서 푼수짓을 잘해. 그냥 그렇게 해요. 뭐 고상하지도 않고. 그러니까 제가 지금 영상 찍다가도 막 그러잖아. 꼬라지가 어떻고 막 그러잖아. 모양새가 어떻고 이래야 되는데 꼬라지가 어떻고 뭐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아우 또 이제 교양 있게 말하려 보니까 또 그런 저기 비속어들이 또 생각이 안 나네. 아우 정말. <laughs> 참 적응을 잘해. 아유, 이렇게 해서요. 사이사이에다가 그 뿌리 사이사이에 흙 채워주시는 건 기본이에요. 뭐 굳이 우리 저기, 아 근데 이거 돌리고 있으니까 좋긴 진짜 좋다. 내가 안 돌려도 얘가 자동, 안 그러면 내가 막 이렇게 화분을 이렇게 이렇게 돌리잖아요. 근데 이렇게 살짝만 해도 아우 진짜. 여러분들도요 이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그 왜 홀링님이 다이소에서 그 양념통 트레이로 쓰신다잖아요. 그것도 여러분들 가정에서 쓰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. 분갈이 하는데 훨씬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. 나는 이거를 안 써봐가지고 이게 편리함을 몰랐어. 우리 저기 여러분들 많은 분들이 도구를 안 사용해서 도구의 편리함을 모르듯이 저 역시도 그랬어요. 어머 <laughs> 습관이 무서워. 얘를 왜 들어? 정말 요렇게 돌리면 되는데. <laughs> 아, 정말 이렇게 습관이 무섭다니까. 그 습관이 이렇게 돌리면은 요렇게 해갖고 얼마나 더 빨라. 가뜩이나 분갈이 빨리 하는데. 요렇게 해서요. 여러분들 뭐 제가 이제 합식해 놓은 거가 있긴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합식을 하시면 좋다는 거. 얘 있잖아요. 지금 모양은 이렇잖아요. 얘가 뿌리에서 자리 잡으면서 이게 확 필 거야. 이 아이들처럼요. 그리고 더 예뻐질 거야. 얘는 좀 그늘에 있어가지고 이 빨간 그 라인이 좀 덜해요. 그리고요 여러분, 제가 이제 지금 오늘의 추천 다육은 웅동자 금이지만 제가 또 하나를 식재를 할 건데 뭐냐면요, 여러분들이 지금 금요일날 방송 나간 거 중에서 희성금을 많이들 구매하셨어요. 정말 많이 구매하셔서 제가 다시 농장 가서 새벽부터 물건을 구해오고 지금 그러고 있거든요. 다 그 수요를 맞추려니까 제가 원래 갖고 있던 것보다 훨씬 더 많이. 어느 분들도 보시면 그럴 거야. 좋겠다. 네, 좋아요. 그래서 그 웅동자 금, 그 원래는 홀링님이 영상에서 말씀하실 때 이거는 한 몸이 아닐 수가 있다 그랬어요. 이런 경우는 한 몸일 수가 없다, 각몸이다 라고 했는데 제가 뽑아 보니 거의가 다 한 몸이에요. 어머, 이거 얼마나 좋은 거예요. 거의가 다 한 몸이야. 이게 각몸이 아니더라고요. 그럼 여러분들이 식재하기가 더 편하시죠. 얘가 각몸일 것 같으면 여러분들이 이제 심으실 때 힘드셔. 그리고 우리 지난번에 그 뮤엘 저기 그 무울려, 우리가 탑돌이 중에 무울려 그 홀링님 채널에서 했잖아요. 그 탑돌이들 키우는 방법 중에서 물이 적으면 여기에 마름 현상이 있다 그랬어요. 그래서 이 아이들은 물을 좋아하니까 물을 많이 주시라는 거. 지금은 아마 여름철에는 어쩔 수가 없으니까 좀 그러시더라도 많이 주시고요. 이런 경우에 좀 깊이 심으시면 돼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한 몸이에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좀 모양을 만들어 갖고요. 좀 아우 있어 보이는 이 화분에다가 또 이제 이렇게 가끔 이러면서 화분 자랑 하는 거야. 나 이런 화분도 있다고. 이탈리아 블루 좀 채워주고요. 어머, 내 너무 돈다. 그냥 있어라. 내가 돌랄 때 좀 돌아라. 아유, 눈치 없기는 그냥. 해서 좀 넣어주고 얘를 좀 요 정도로 깊이. 예, 되게 만약에 그 이 전체적인 지름이 이 정도면은 요거보다는 작은 입구가 좋아요. 이거 보세요. 달라졌잖아요. 다마마가 달라졌어요. 딴 때 같으면 입구라고 안 하고 구멍이라 그래서 <laughs> 이제 입구라 그래. 입구. 화분 입구가 얘보다는 작은, 얘보다 반 정도 되는 그런 데다가 이렇게 식재를 하시면 이 아이의 그 대품으로 키우는 방법은 여러분들 아시잖아. 근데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또 설명을 드릴게요. 이거 심은 다음에 이 아이들, 저는 처음에 이거 몰랐어요. 몰랐는데 이제 여기 이제 한 15년 되신 고수분이 저한테 말씀을 하시더라고. 그때는 제가 닉네임을 개업하고 나서 한 6개월 있다가 만들었어. 다마마라고. 왜냐면 여기 이제 제가 이거 개업을 하고 나서 보니까 그 매니아분들이 다 이름을 안 부르고 닉네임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뭐 우리 그잖아, 이름을 잊혀간다기도 하고 뭐 이제 그 연령 차이가 있고 이러면 또 뭐 언니 언니 하기도 하고 뭐 형님 하기도 하고 뭐 왕언니 하고 뭐 이렇게 있지만 닉네임을 하니까 그냥 닉네임을 부르니까 좋더라고요. 그래서 아 그래 나도 다육이집 나도 주인장인데 나도 닉네임 하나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이제 만든 것이 제가 다마마라고 이제 이름을 진 거고요. 그러기 전에는 저를 어떻게 불렀냐면 마트야 마트야 그랬어요. 저희가 다육마트잖아, 상호가. 그렇다고 다육아 다육아 할 수 없으니까 마트야 마트야 그랬는데 그분이 하시는 말씀, 마트야 이거 희성 이런 거는 어떻게 대품 만드는지 알아? 그래서 모르겠는데요. 그랬어요. 모르니까 모른다 그러죠. 모르는 게 많았잖아요, 제가. 지금도 모르는 게 많지만 모르겠는데요. 그랬더니 있잖아, 이렇게 꽃이 펴. 이렇게 꽃이 피면 여기를 핀셋으로 꽃이 피고 나서 여기 이렇게 예를 들어서 여기 이제 지금 다 두 개가 됐네요. 농장 사장님 부지런한가 보다. 요렇게 하나에서 이제 꽃이 피잖아. 그러면 여기를 꽃이 지고 나서 여기를 톡 잘라주는 거예요. 이거 한 마디를. 그러면 여기서 요렇게 두 개가 나오는 거예요. 아우, 다 아시는 분들 복습한다 생각하시고 지루하지 마세요. 돌리지 마시고요. <laughs> 그래갖고 여기를 톡 잘라주면 이런 식으로 두 개가 돼요. 그러면 내년에 이거 또 꽃 필 거 아니야. 그리고 꽃 피면 여기 또 잘라줘. 그럼 얘가 네 개가 돼. 그러면서 얘가 점점 풍성해지는 거예요. 그러면서 얘가 이제 지금은 우리가 이렇게 해서 지금 이 모습이 지금 이대로의 모습으로 있지 않고 더 멋있어지길 바라잖아. 우리가 다육이를 키우는 것이. 그래서 얘가 더 이제 1년 정도, 2년 되면 얘가 이렇게 넓어지면서 풍성해진다는 거죠. 그거를 생각해서 화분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이렇게 심으시라는 거. 제가 지금 오늘 웅동자금을 추천하면서 희성금을 식재하는 거를 하는 것이 지금 너무 많이들 구매하셨기 때문에 지난번 러블리 로즈처럼 그 도도하게 키워야 될 러블리 로즈를 아주 겸손하게 이렇게 키우시지 말라고 이제 설명드렸듯이 오늘 요거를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. 희성금 너무 구매가 많았어. 그러니까 꼭들 요렇게 하시고요. 합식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 개 구매하신 분들도 많거든. 합식도 마찬가지야. 두 개 합쳐서 이 전체 요 지름의 반 정도 되는 입구를 가진 화분에다 심어주시라는 거. 그래야지만이 얘가 더 멋있게 자랄 수가 있어요. 괜찮았나요? 오늘 날 더워서 더위 먹었어요. 옷은 입었어요. 날 더운 일요일에 다마마였어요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, 아니 즐거운 저녁 되세요. 감사합니다.